철도 파업을 해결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은 민영화를 방지하기 위한 철도사업법 개정만이 최우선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철도 민영화 저지를 위한 노조의 철도 파업에 대해 정부가 총동원되어 강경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 십육 일 박근혜 대통령은 철도 노조가 파업을 벌이는 것은 정부 발표를 신뢰하지 못하고 국민 경제에 피해를 주는 전혀 명분 없는 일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어제는 정홍원 국무총리까지 나서서 철도 파업을 불법으로 규정하고 엄정 대처하겠다는 방, 방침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철도 파업에 대한 정부의 강경 대응은 파업 사태를 해결하기는커녕 철도 노조의 반발을 강화하는 등 오히려 사태를 악화시킬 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대통령, 국무총리, 국토부 장관 등이 모두 나서 철도 민영화를 하지 않겠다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국민들은 여전히 정부의 발표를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지금 해야 할 일은 말로만 민영화를 하지 않겠다라고 주장할 것이 아니라 국민이 믿을 수 있도록 행동하는 것입니다. 철도 민영화를 하지 않겠다는 정부의 발표가 진심이라면 철도 민영화를 방지하기 위한 철도 사업법의 개정 등 제도적 장치 마련에 힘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정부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일도 하지 않으면서 말로만 민영화를 하지 않겠다라고 말을 하면 이 말을 믿을 국민이 과연 어디에 있겠습니까? 정부가 철도 민영화 방지를 위한 최소한의 장치인 철도사업법 개정을 수용하지 않는다면 이는 민영화를 하지 않겠다는 주장이 거짓말이라는 것을 정부 스스로가 입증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둡니다. 철도 파업 사태 해결의 책임은 정부에 있음을 다시 한번 명백하게 밝힙니다.